함께 만들어요 나를 닮은 집 이벤트에 무려 2,133명의 이케아 패밀리 멤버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.
저의 침실을 소개합니다. 우선 제가 좋아하는 색감을 방에 이렇게 가득 담아보았어요. 제가 잠을 잘 수도 있고 차도 마시고 책도 읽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고, 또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작업 공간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제가 직접 사용했던 이런 자재들도 이렇게 올려놨어요. 항상 제가 쇼룸 보러 다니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그런 이케아 쇼룸 공간에 제 공간이 생겼다는 게 너무너무 뜻깊었어요.
사실 저희가 대식구잖아요. 대식구다 보니까 항상 주방에서 요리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게 수납 공간이었거든요. 와, 진짜 수납 공간이 엄청 많네요. 여기 아래까지 다 수납 공간이니까 정말 수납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에요. 오늘 이렇게 보니까 넓은 팬트리도 만들어 주시고 또 아이들이랑 같이 요리할 수 있는 예쁜 공간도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귀엽고 설레요.
제가 패션 유튜버라는 직업상 옷이 굉장히 많은데
아이가 태어나고 난 이후에 점점 물건이 많아지면서 이케아에서 하는 사연 공모를 보고 좀 정리에 대한 도움을 받고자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마침 입주를 하는 시기였어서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았는데요.
이제 두 돌을 맞이해서 아이에게 방을 새로 하나 만들어주고 싶어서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잘라주세요.
쇼룸을 방문하기 전에 어떻게 만들어질지 정말 궁금했는데요.
아무래도 아기가 작으니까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이라서 아이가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.
고민이었던 수납 관련된 부분이 정리를 아주 잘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처음 봤을 때 우드톤의 따뜻한 느낌과 제가 평소에 촬영할 때 많이 찾는 그런 스튜디오의 분위기와 굉장히 비슷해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
쇼룸에 딱 방문을 했더니 테라리움이나 꽃꽂이도 같이 즐길 수 있는, 아, 이런 식으로 집을 꾸미면 좋겠구나라는 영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